트라우마 경험을 하게 되면 현재 지금 여기에 자기 자신에 대한 알아차림과 접촉이 불가능하거든요. 그것뿐만 아니고 자기 자신에 대한 알아차림과 접촉이 안 된다는 것은 자기 주변에 있는 다른 사람들과도 형식적으로는 교류를 하고 교감을 하는데 온전한 알아차림이나 접촉은 어렵다.
예.
왜? 자기가 없는데.
음,
그러면 자기가 없는 상태에서 환경과의 알아차림과 접촉도 제약을 받게 된다. 트라우마는 궁극적으로 자기 상실을 겪게 만든다. 왜 그러면 트라우마가 자기 상실을 겪게 만들까요? 트라우마는 어디에 갇혀 있나요?
자기 안에.
과거의 트라우마 기억 속에 갇혀 있단 말이에요.
예. 예.
그 과거의 트라우마 기억은 이미 지나간 관념적 세계일 뿐이지만 그 관념적 세계인 과거의 트라우마 기억이 워낙 강렬했거든. 그 강렬한 그 기억은 뇌의 전용 신경회로를 다 구축하고 있죠. 그러면 그 이후에 지금 현재에서 자신이 어떤 자기 자신과 다른 사람 환경을 만날 때 과거의 그 트라우마 기억으로 채색된 그 필터를 가지고 지금 현재를 보고 있으니까 지금 현재에 살아가면서도 현재에 존재하지 못한다. 어디에 있다는 건가요?
과거.
과거의 트라우마 기억에 갇혀 있다. 그러면 이건 과거의 그 트라우마 기억은 진정한 자기 자신이 아니라는 거죠. 그건 지나간 관념적 기억일 뿐인데도 지금 여기에서 자기 이 자신의 존재를 알아차리거나 접촉하지 못한다. 그게 심리적 걸림돌이죠. 그걸 다른 말로 자기 상실이라고 하는 거예요. 심리적인 어떤 걸림돌이나 문제를 갖고 있는 사람들은 결국 뭐를 겪고 있다고 봐야 되나요?
자기 상실.
자기 상실을 겪고 있다. 우리는 주변에 많은 사람들이 이 자기 상실로 인해서 자기 삶에 엄청난 손해를 보죠. 그것이 꼭 심리적인 질환의 범주에 들어오지 않는다 하더라도 자기 상실 때문에 위축된 삶을 살거나 좁혀진 경계를 갖고 있거나 또는 협소한 그런 안전지대 속에서 살아가는 사람이 많다는 거죠. 우리는 진정한 자기 자신으로 살아갈 수 있는가? 사람이 가장 당당하고 자신감 넘칠 때가 언제인지 아세요?
음,
자기 자신으로서 살아갈 때.
음,
우리는 자기 자신으로 살아가지 못할 때 남을 의식해야 되고 다른 사람의 뭔가에 영향을 받게 되고, 왜? 자기를 잃어버린 상태니까 휘둘린다 이 말이죠. 바로 트라우마 경험은 충격적이고 끔찍한, 견디기 힘들 정도의 그러한 경험에 의한 기억을 만들었기 때문에 지금 현재에서 자기 자신에 대한 알아차림과 접촉이 안 되기 때문에 자기 상실을 겪게 만든다. 나중에 이제 트라우마 관련된 그런 경험이 있는 사람들을 상담을 해보면 대부분 사람들이 자기 상실을 겪고 있다, 이렇게 볼 수 있는 겁니다. 자, 이렇게 과거 트라우마 기억에 갇히게 되면 끊임없이 과거 그 기억을 재현시키려고 하는 관련된 화학물질, 스트레스 호르몬을 끊임없이 분비하게 되죠. 그럼 그 스트레스 호르몬이 분비되면 어떤 상태를 만듭니까? 긴장되고 각성된 상태를 만들어서 그러한 과거의 그러한 경험이 다시 일어날 수 있기 때문에 거기에 반응할 수 있는, 대응할 수 있는 상태를 만들어버리죠.
음,
자, 그 상태가 되면 지금 현재 자기를 잃어버린 상태에서 강렬한 어떤 그런 부분에 반응하는 시스템을 만들었으니까 일상생활 속에서의 평범한 인간관계나 일이나 공부나 이런 거는 이제 밋밋해지고 흥미를 잃어버린다. 그래서 무기력한 상태가 되어버리는 거죠. 그러면 이 사람들은 이 상태에서 어떨 때 자기 자신을 느낄 수 있을까요? 지금 여기서 자기 자신을 못 느끼잖아요.
과거, 음.
어떨 때 자기 자신의 존재를 느낄 수 있을까요?
과거 그 기억으로 돌아가.
그렇죠. 아주 중요한 이야기죠. 과거의 그 트라우마 기억 속에서 그 기억을 재현시킬 때 오히려 자신의 그 존재를 느낄 수 있는 거예요. 이걸 우리는 뭐라고 하나요? 중독된 패턴이라고 하는 거예요. 게임 중독자, 도박 중독자, 약물 중독자, 이 사람들은 그걸 해서 자유로운 선택을 하기 위해서 빠져나오려고 의식적 노력을 하지만 그 사람들의 무의식은 어떨 때 자신의 그 존재감을 느끼나요?
과거로.
그러한 중독된 패턴에 들어갈 때 자신의 존재를 느끼게 되는 거죠. 바로 이 트라우마 경험이 자기 상실을 겪게 만들면 오히려 과거의 그 격렬한 트라우마 그러한 경험이 재현될 때 오히려 자기 자신의 존재를 느끼게 된다. 그래서 이런 사람들에게는 어떤 훈련을 시켜줘야 되나요? 과거에 갇혀 있으니까. 과거에 갇힘으로 해서 지금 현재 자기를 못 만나니까 자기 상실을 겪게 되니까 지금 여기에서 자신의 감각과 자신의 감정을 접촉할 수 있도록, 알아차릴 수 있도록 반복적인 훈련을 시켜줘야 된다.
음,
그래서 상담이나 코칭 과정에서 감각 훈련, 감정 훈련들을 시키게 되는 거죠.
여기 이제 자기 상실입니다. 이제 우리가 그 자기 상실에 대한 그런 훈련을 시키기 위해서 감각 훈련을 주로 어떤 걸 시키나요?
뭐 호흡 훈련?
그렇지, 호흡 훈련, 이완 훈련, 이거 다 감각 훈련이에요.
기본적으로. 예. 예.
운동을 하는 것도 감각 훈련이고.
예. 그죠.